여러분 반갑습니다. 국민의힘 원내대표를 맡고 있는 주호영 의원입니다. 먼저 시민행복드림포럼 창립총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직접 참석해서 축하를 드리고 싶습니다마는 정기국회가 끝나지 않은 관계로 영상으로서 대신하게 돼서 매우 아쉽게 생각합니다. 오늘 시민행복드림포럼 회장으로 취임하시는 권순덕 회장님께서는 지난 대선 당시에 저와 함께 조직총괄본부에서 일했던 인연이 있습니다. 남다른 열정과 부지런함으로 선거에 크게 기여하셨던 점을 생각할 때 이번에 취임하는 시민행복드림포럼 회장으로서도 큰 활약이 기대됩니다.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지금 우리 대한민국은 대내외적으로 복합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경제위기를 조기에 극복하고 우리 경제의 미래 먹거리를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또한 민주노총의 불법적 정치파업, 정치투쟁에 대해서는 법과 원칙에 따라서 단호히 대응하며 국민들의 온전한 삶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의 시스템을 바로 세우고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노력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계속적인 지지와 성원이 꼭 필요합니다. 앞으로도 윤석열 정부와 우리 국민의힘의 애정어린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얼마 남지 않은 올 한 해 보람있게 마무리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시민행복 드림포럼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화이팅!